대봉 LS도 한 파동 제가 더 남아있다 말씀을 드렸고, 근데 생각보다 더 강력하게 슈팅이 나왔죠. 저는 대략 한 17,500원 선에서 좀 끝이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 이상으로 이 채널 라인을 지켜주면서 상방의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자리가 매도의 타점이 될 수 있었죠. 일단 매도는 한번 하는 자리긴 해요. 자리긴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움직이고 나서 여기가 또 하나의 채널 라인이 더 보이죠. 이렇게. 자, 여기가 거의 완벽한 매도의 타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단기적으로 이 자리에 오게 되면요, 다시 간다 하더라도 보통 장기적인 추세에 대한 채널 라인은 반드시 좀 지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더 쏜다라고 하면 이제 주봉상에 이제 여기 위를 들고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를 봐야겠죠. 근데 대봉 LS가 주봉상의 위치에서도 채널 라인 상방이었네요. 이 자리가 아주 강력한 매도의 타점이었네요. 모든 채널 라인에 겹치는 구간. 그쵸? 이걸 알았더라면, 저도 좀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봤더라면 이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좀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근데 대봉 LS는 여기가 2만원 선이 굉장히 좀 강력한 매도의 타점이었네요. 예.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A, B, C의 형태로 이제 그려졌고, 뭐 대장의 펩트론이나 뭐 이런 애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분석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제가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제 펩트론은 제가 봤을 때 보통 내기는 아니다. 그냥 끝내고 말 친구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펩트론을 한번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펩트론이 엊그제 해서 조금 조정을 제가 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맞죠? 여기도 지금 많이 조정을 줬고, 일단 여기 지금 채널 라인을 지켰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지금 이미 신고가고 한번 봅시다. 좀 냉정하게 볼게요. 넥라인. 이 역헤드앤숄더의 패턴에 대한 에너지는 다 씀에도 불구하고 더 좀 세게 가고 있는데, 아직 윗꼬리 음봉 캔들이 뜨지 않았다라는 게 저는 조금 의심이 갑니다. 그래서 저는 에너지가 좀 더 남아있다라고 보고요. 비만 치료제는 실제로 지금 매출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좀 좋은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채널 라인을 이미 뚫고 올라갔고 지켜주면은 보통 이런 데서 그냥 끝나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끝자락이었는데 거기서 조정을 주고 보통은 이런 식으로 내려가야 돼요. 네. 527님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순서대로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내려가야 돼요. 근데 요렇게 한 번 더 쏠 수 있다. 요렇게 한 번 더 쏠 수 있다. 그래서 1, 2, 3, 4, 5, 5파가 연장되는 형태로 조금 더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단 3파라는 건 확실하죠. 1, 2, 3, 4, 5 이런 식으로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면 펩트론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건요, 대봉 LS도 이제 이 장기적인 채널 라인을 다 뚫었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요, 역헤드앤숄더의 패턴이 또 보이네요. 예. 이거는 좀 기막힌 우연일 수 있는데, 자, 여기에 left shoulder가 보이고요. 여기에 헤드 크기가 보이고, 여기가 라이트 숄더가 보입니다. 신기하네요. 여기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여기까지 한번 당겼는데, 자, 이 넥라인을 기준점으로 이렇게 잡으시면은, 자, 펩트론과 굉장히 비슷한 형태죠. 맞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대봉 LS는 이건 저도 진짜 차트를 방금 여러분들과 함께 보다가 본 겁니다. 여기서 주봉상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여기서도 또 나타났네요. 그러면은 조정을 조금 줄 수는 있더라도 결론적으로 얘가 달리는 목표 가격은 28,000원 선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주봉상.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펩트론과 함께 대봉 LS, 뭐 에이프로젠, 뭐 요런 비만 치료 관련주들, 인벤티지랩, 뭐 요런 애들은 다 좋은 것 같은데, 인벤티지랩도 한번 볼까요? 자, 인벤티지랩도 뭔가 골을 파고 역해숄 느낌의 패턴이 보입니다. 예, 여기가 골 팠죠. 이건 뭐 아직 패턴의 완성이라 보기엔 좀 어려운데, 일단은 이 인벤티지 랩이라는 친구도 이 앞전의 파동 여기가 보이고, 요런 채널 라인으로 여기서 임펄스 파동 하나 나왔고, 자 보세요. 여기가 저점이잖아요. 여기가 저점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여기서 지금 임펄스가 1, 2, 3, 4, 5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리고 조정 줬고 1, 2, 3, 4, 5, 4, 5 이런 식으로 이 채널 라인을 지키고 상방을 뚫을 수 있, 상방을 일단 향해 달릴 수 있는 에너지가 남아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한다 하더라도 한 여기서 거의 100%, 90% 가까이 수익인데, 대봉엘에스, 에이프로젠, 한국 BNC, 펩트론 이런 애들이 다 상방의 패턴의 형태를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봉 LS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주식이다. 뭐 인벤티지랩, 펩트론 이런 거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비만 치료제는 가능성이 좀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도 지금 앞에 임펄스가 떴기 때문에 제가 뭐라 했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앞전에 상승의 파동이 5개 리듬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이게 여러분들 분해를 잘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냥 5개 리듬으로 보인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거래량도 다 보셔야 돼요. 3파에서 거래량이 지금 세잖아요. 지금 보시면 인벤티지랩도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제가 1, 2, 3, 4, 5라 했잖아요. 근데 이게 ABC의 형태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분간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3파에서의 거래량이에요. 이 3파에 대한 거래량. 이 3파에 대한 거래량이 굉장히 셌기 때문에 이거는 임펄스의 파동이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여기가 거래량이 이제 높아야겠죠. 이 3파에서. 맞죠? 그러면은 조정 이후에 다시 1, 2, 3, 4, 5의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거의 99%예요. 이 앞에 파동만 잘 분석하면. 근데 인벤티지랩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임펄스의 파동의 형태다. 이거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는 괜찮다. 대봉 LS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